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일 분기 구글 실적을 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국 시간으로는 어, 제 화요일 저녁 때 발표를 했고, 어, 한국 시간으로는 수요일 날 오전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일 분기 구글 실적은 밑에다 써놨는데, 예, 매출은 괜찮게 나왔습니다. 근데 영업이익은 약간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거는 코로나 경제 위기로 어쩔 수 없죠. 예, 그래서 매출을 보면 삼백이십육억 달러를 월스트리트에서는 예상치 했는데 삼백삼십칠억 달러, 예, 그래서 한 십억 달러 이상 어, 매출은 올렸습니다. 다만 근데 주당 순이익은 좀 떨어졌습니다. 십 달러 삼십육 센트, 그러니까 한 주당 십 달러를 예상을 했지만 십 달러 삼십육 센트를, 근데 결과적으로는 구 달러 팔십칠 센트가 나왔습니다. 약간 한 사십구 센트 정도 떨어졌네요. 근데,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진짜 괜찮은 겁니다. 코로나 경제 위기에 다른 분야에서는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는데 매출이 저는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는 점에 대해서 좋게 보는데, 구글 씨에프오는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 말을 하더라고요. 뒷부분에 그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보겠는데, 이게 revenues라 그래가지고 매출이거든요, 영어로. 그래서 어, 이거는 다 자료는 다 구글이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알, 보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맨 위에 거하고 맨 밑에 거를 보면 됩니다. 맨 위에 거는 revenues는 뭐냐면 그냥 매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 year over year라 그래가지고 이천십구 년 일 분기 매출하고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매출을 수치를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밀리언 달러이기 때문에 어, 삼백육십삼억 달러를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는 매출을 올렸고 이천이십 년 일 분기에는 사백십일억 달러를 매출을 올렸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year over year는 십칠 퍼센트의 매출 성장세를 보였는데 이번엔 십삼 퍼센트의 매출 성장, 성장세를 보였다 하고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 예, 중간 부분에 대해서는 뭐 마진이면, 마진이면 이해하듯이 뭐 이익, 이익률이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익률이, 그러니까 매출은 좀 떨어졌는데 이익률이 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떨어진 게 뭐 그렇, 그러니까 매출에 비해서는 좀 더 괜찮은 수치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중요한 거는 뭐 이거죠. 이제 주당 이익률이 그 당시에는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는 주당 순이익이 십일 달러 구십 센트였다면 지금 구 달러 팔십칠 센트 뭐 이렇게 뭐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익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근데 매출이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다. 매출이 떨어지지 않은 게 중요하거든요. 매출은 매출이 있어야지 이익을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매출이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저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개별 그 매출을 만들어냈을 거 아닙니까? 사백십일억 달러 앞부분에서 본 거. 거기서 개별 실적들을 화, 어, 말해, 그 분석해 주는 자료인데, 구글 Search and Other, 그러니까 구글 검색 엔진을 통해서 검색 광고 매출이 이백사십억 달러가 나왔고요. 이백사십오억 달러가 나왔고, 그래서 눈여겨보여야 될 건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광고가 진짜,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서-, 선전할 것 같거든요. 그건 당연하고 코로나 때문에. 예. 삼십억 달러였다가 일 년 전에 사십억 달러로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성장세가 삼십삼 퍼센트인 거죠. 이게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매출 성장세가. 그러면서 뭐 구글 Properties 뭐인데 이런 식으로 온라인 광고 쪽에서의 매출액이 구글 Advertising이 그 구글 광고 수익이거든요. 이게 삼백삼십억 달러, 삼백삼십칠억 달러가 구글 온라인 광고예요. 그러니까 사백십일억 달러 중에 삼백삼십칠억 달러가 이제 온라인 광고에서 나왔고, 이제 구글 클라우드 제가 조금 약간 미흡해요, 진짜. 근데 구글 클라우드 인공지능 관련해서는 정말 좋은데 예상보다는 선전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글 클라우드도 성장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십팔억, 아, 십팔억 이천오백만 달러에서 이십칠억 달러로 일 년 전보다는 예, 뭐 꽤 성장을 하긴 했죠. 근데 다른 업체들이 워낙 성장률이 높다 보니까 조금 그런데, 하여튼 이거를 그래서 이제 곧 발표하는 마이크로소프트랑 구글 클라우드 쪽 매출을 좀 한번 비교해 보는 것도 정말 좋은 시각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유튜브 광고 늘어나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성장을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advertising만 보더라도 그 광고 수익이 삼백억, 삼백오억 달러에서 삼백사십칠억 달러로 이제 일 년 전보다 이제 삼십억 달러 이상 온라인 광고에서 매출이 늘었습니다. 근데 조금 이제 여기서 이제 다 잘할 수는 없죠. 아더벳이 뭐냐면 구글의 자회사거든요. 구글의 신약 개발 회사라든지 웨이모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여러 자회사들에 있는데 그 매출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일 년 전보다. 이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제. 근데 어, 이거는 뭐 컨퍼런스 콜이라든지 여기서 이 구글 씨이오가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줄었다는 사실이 조금 좀 아픈 손가락입니다. 저는 그러니까 두 가지 아픈 손가락이라면 이 써놨는데 유튜브 성장은 계속 될 겁니다. 이건 코로나 경제 위기 때문에. 근데 클라우드가 약간 미흡한 것 같고요. 제, 제 생각입니다. 그래 Other Bets가 매출을 감소했는데 감소했다라는 건 이게 수치상으로 나왔는데 왜인지가 조금 저가 궁금하다는 거죠. 저도 이게 조금 좀 눈여겨 보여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구글 전체적인 매출의 구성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게 총합이 사백십일억 달러. 그러니까 자, 작년 일 분기에는 삼백육십삼억 달러였는데 그 매출은 성장을 계속했다. 꾸준하게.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월 매출은 견고하지만 삼월은 좀 안 좋게 나왔습니다. 구글이 알파벳의 씨에프오가 말하기를 그러니까 first two months quarter, 그러니까 strong during first two months of the quarter, but then in March, in March we experience Significant slow down. 아, 이게 참 최상급으로 말하는데 하여튼 very보다 더 의미가 강한 겁니다. significant 어, 많이 slow down 되고 있다. 그러니까 첫 일, 이월 달은 괜찮았는데 삼월 달은 좀 어, ad revenue, 이제 온라인 검색 광고, 이제 광고 시장이 좋지 않았다. 그래가지고 당연한 얘기죠. We are sharpening our focusing on executing more efficiently. 그러니까 돈 쓰는 거를 좀 sharpening 하겠다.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알파벳 revenue는 뭐 십삼 퍼센트 했는데, 그래서 알파벳 씨이오는 그래서 moving to reduce hiring. 저는 이게 많은 걸 얘기, 얘기하고 있다거든요. Reduce hiring. 정말 아이엠에프급의 경제 위기가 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구글 같이 큰 회사고 매출도 견고하지만 앞으로 고용을 줄이겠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비용을 절감하겠다. Sharpening our focusing executing more efficiently. Efficient. 참 멋진 말이죠. Efficiently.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쓰겠다는데 그 고용을 줄이겠다. 그래서 뭐 result current economic climate, 현재 경제가 너무 안 좋으니까. 예, 그래서 일, 이월 달은 괜찮은데 삼월에 생각보다 심하게 떨어졌다고 구글 씨에프오가 말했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어, 순다 파차, 파차이라는 구글 씨이오는 그 고용을 줄이겠고, 그리고 버젯을 줄여서 돈을 좀 줄이는, 씀씀이를 줄이겠다라는 식으로 어, 말을 했습니다. 구글이 이 정도인데 다른 회사들은 아마 상당히 많이 고용이라든지 이런 걸 줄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온라인 광고 고객이 어렵습니다. 지금 솔직히 여행 및 뭐 소비재 업종 등은 지금 광고를 할 때가 아니죠. 이제 살아남는 걸 걱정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여행, 호텔업 뭐 이런 데는. 근데 이 여행이나 호텔업의 어, 광고를, 온라인 광고를 정말 많이 했죠. 구글이 고객이었죠. 엄청난. 근데 이 고객 때문에 이제 구글도 매출 부조는 이 이 분기 때는 당연히 나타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온라인 광고를 할 곳이 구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향후 경기 회복하면 자, 강한 매출이 확대가 예상이 됩니다. 진짜. 다른 온라인 광고 업체가 없습니다. 저, 진짜로 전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뭐 광고를 하고 싶어도 광고할 수 있는 곳이 구글밖에 없기 때문에 차후에는 다시 이제 경기가 회복되고 이럴 때는 구글이 강한 상승을 할 거라고 저는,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참고했던 유알엘은 다 유튜브 설명란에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고 저보다 더 나은 통찰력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리를 하면 일 분기는 구글이 매출을 초과 달성했습니다. 이건 참 생각보다 예상외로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근데 광고는 기대치를 충족했지만 클라우드는 좀 미흡하죠. 그래서 광고 중에서 특히 유튜브 광고, 유튜브 광고는 뭐 확실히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이익이 주당 이익이 약간 오십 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뭐 이거는 뭐 예상했던 거니까 뭐 그거하고. 근데 향후죠. 미래죠. 미래를 보면 이제 구글이 어렵습니다. 이제 고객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더한 미래를 보면 이제 코로나가 끝납니다. 언젠가 끝납니다. 저 역사적으로 봐도 진짜 끝날 수밖에 없죠. 향후 경기 회복에 강한 상승을 예상을 합니다. 온라인 광고를 이제 고객들이 이제 유치하려고, 그러니까 여행업이라든지 뭐 이런 업종들이 살아남아서 다시 할 때 광고를 해야 될 거 아닙니다. 그러면 결국은 광고를 할 수 있는 곳은 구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글이 향후 경기 회복하면 강한 상승을 할 겁니다. 장기 투자하면 저도 그렇게 믿고 있고, 장기 투자하시면 큰 이익이 오지 않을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어, 예, 끝났습니다. 뭐 저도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저도 사람이어서 이제 잘못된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 잘못된 거를 어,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항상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틀린 경우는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덧글이나 어, 메일 주십시오. 확인 후 바로 수정하든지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이지요. 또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점은 꼭 유의하셔서 투자를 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